오늘은 지금 몇 시지? 지금 벌써 11시고요. 11시고요? 저 원래 10시에 나오기로 했는데 <laughs> 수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뭐 그렇게 됐습니다.
제 부츠가 고장나서 제 운동화를 신었다는.
<laughs> 부츠가 사망했어요.
<laughs> 그래도 다리가 안 아플 것 같아서 괜찮습니다. 뭐 어차피 부츠 하나 새로 사려고 했으니까. 그리고 저희 아침밥 먹으러 갈 건데요. 규동 먹을 거야?
먹지 뭐.
응, 규동 먹으러 갈 겁니다.
주말이잖아.
일본 꽃 이쁘다 색깔. 후덜덜.
부모와 자식 오야코동. 고등어 간이 미쳤어.
진짜?
응. 와.
맛있는데?
잠 깬다.
잠깐 먹으니까?
응.
<laughs> 역시 돼지가 딱 비교.
죽어.
뭔가 기분이 너무 좋은 거?
좋아졌어?
응. 제가 예전에 친구들이랑 일본 와서 처음 먹은 게 요시노야거든요. 또 아침밥을 이렇게 먹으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때가 몇 년 전이지? 한 7년 전? 6년 전. 이게 한국 사람 밥집이지.
응.
응?
<laughs> 지하철에 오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온답니다.
오, 진짜.
오.
너무 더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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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냥 내 기깔나게 찍었지.
가봐, 가봐, 빨리.
사진을 이렇게 찍으란 말이야. 이렇게 찍으란 말이야.
너무
왜 불편 보고 찍으면 되잖아.
더위에 지친 사람. 더위에 지친 사람처럼 나왔는데? 아! 들어가자. 돈키호테에서 물고기를. 와. 빵틀도 팔고.
어.
어? 이거 다이소에서 파는 건데. <laughs> 가볍다. 오!
우와.
장난 아니다.
진짜 이쁜데?
완전 애니메이션 거리 같아. 이게 뭐 하는 곳이야?
와.
공?
베스밤.
아, 베스와.
러쉬.
안타깝게도 우리는 욕조가 없다는 점. <laughs> 집에. 제 생일은 8월 7일이거든요. 요겁니다. 제 거.
나는
이쁘다, 사쿠라.
너무 더워서 산 레모네이드입니다. 생 레몬을 짜서 주더라고요. 설탕과 소금을 선택할 수 있는데 저희는 설탕을 선택했습니다. 마치 생명수 같았습니다. 먹을 게 정말 많고 볼 것도 많았는데 사람도 많아서 정신이 너무 없었습니다.
100엔을 준비합니다.
무거워. 나왔다.
지난날 당신의 행복은 구름 사이에 감춰져 있었습니다. 마치 당신이 모든 의존을 잃었듯이 말입니다. 산을 오르고 나면 마음이 편치 않을 겁니다. 공허한 마음이 완전히 막막해질 겁니다. 당신의 소원은 실현되기 어려울 겁니다. 잃어버린 물건을 찾을 수 없을 겁니다. 여행을 하는 것은 나쁩니다.
<laughs> 우리 여행 중인데.
결혼과 취업 모두 나쁩니다. <laughs> 개 쓰버리네 이거.
그래서 내 콩딸이 자라서 배가 불러오듯이 당신의 행운도 좋을 것이다.
<laughs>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당신의 소원은 실현될 것입니다. <gasps> 여행하는 것은 좋습니다. 결혼과 취업 모두 갓입니다. 이러는데 good이랍니다.
나랑 정반대네.
맞아요.
내가 대흉이고 김양이 대길이네.
<laughs> 근데 이게 영어 이거 써져 있었으면 좋다. 그치?
그니까.
김군 빨리 묶으시오.
자, 못 들어가자. 이런 이런 사탄은 너 사탄 들렸어.
<laughs>
철통에서 험한 게 나왔다.
아주 꾸기꾸기.
아주 험한 게 나와버렸어. 이 험한 거 탈출하지 못하게 꽁꽁 묶어버리겠어. 따라오지 마라.
가자. <laughs>
최아이.
아, 키발.
<laughs>
저희 이제 라디오회관 갈 겁니다. 요즘 메뉴.
물 돌아가는데?
엄청 세세합니다.
완전 물 돌아가는데?
아, 아키하바라. 피규어. 여기 프라모델 그거다.
아,
그 케로로가 한. 근데 엄청 많아, 종류가. 신나나요? <laughs> 신나는데? 그는 지금 정신이 나갔다.
오코츠 유타.
와, 와, 퀄리티 지린다. 곰수염.
열정구이.
와, 곰.
우와, 진짜 크다.
와,
응.
<laughs> 가무가무. <laughs> 밥이 진짜 많다.
그니까. 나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개고소해. 맛있어.
더 맛있다.
나 진짜 참치랑 그냥 밥만 먹어. 진짜 맛있어.
참치랑 밥?
응.
아, 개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기다릴만 하네.
음. 이거 줄까? 아. 진짜 왜 이렇게 조용하게
어떻게 조용하다 여기.
맛있다. 된장, 들깨. 조금 짜. 맛있어.
양이 진짜 많네.
진짜 예쁘게 나온다.
김양 계속 넣어놓잖아. 이거 그냥 생선살이 돼.
음.
익어버렸어.
음.
맛있지?
따봉 한번 날려줘. 이거 먹고 나왔거든요? 진짜 맛있습니다. 그냥 간장 안 뿌리고 한 두 입 먹다가 간장 뿌리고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간장 안 뿌리고 먹었을 때 너무 고소하고 맛있었어요. 안에가 좀 많이 추워서 <laughs> 진짜 추워.
진짜 추워.
지금 에어컨 틀 날씨는 딱히 아닌데 더라고요.
에어컨을 18도로 맞춰놓고 파워 냉방하신 것 같더라고.
맞아. 그래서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겉옷 같은 거 챙기시는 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대기 시간은 거의 1시간 좀 넘게 걸렸습니다. 토요일 오후 4시부터 1시간 섰으니까 아마 점심시간은 더 많이 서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저희는 지금 긴자 가서 남자친구가 술을 산다고 해가지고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꺄! 여러분, 모츠나베 음료수 제가 뽑았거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뜨끈뜨끈합니다, 지금.
뜨거워?
뜨거워.
아, 진짜.
냄새 좀 맛있는 냄새 난다.
그래?
후추 들어간 약간 모츠나베 냄새나?
맛있어요. 무슨 맛이냐면 나 정확히 말했을 때 맛있는 육수에 물탄 맛이야.
아.
먹어봐. 맛있는 육수에 물탄 맛. 그치? 맛있는 육수에 물탄 맛. <laughs>
삼계탕에 소금 이마 이렇게
거기다 후추 조금.
이 맛이야.
거기다 후추 조금.
<laughs> 삼계탕 주스.
<laughs> 나 이거 사가지고 조금 육수 쳐가지고 만들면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어.
모츠나베가 아니라 약간 삼계탕 그런 것 같은데? 그치?
안에 고등어인가?
보이네.
지렸다.
우와, 킹카 우리 맛있는 데 찾았는데?
와, 대박인데?
이거 뭐야? 겁나 부드러워.
진짜?
내장구이입니다. 살짝 찍을래. 맛있어. 완전 내장.
와, 하나도 안 더워. 응?
빨리 먹어 사케로 가야 돼.
짜이. 와, 죽인다. 새벽 5시까지 먹고 싶은데?
완전 기차 밑에 있어서 지도에 선로로 나오네. 이쪽 거리가 좀 술집 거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개 많아. 우리 빼고 여기 다 알고 있었던 거야.
사람 많아. 맞아, 우리 빼고 다 하고 있었어, 여기. 우리가 몰랐어.
아,
만약에 에비스 요코초 가실 분들은 그냥 여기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
요코초 뜻이 뭐야?
골목길이래.
아,
그러니까 술집이 있는 골목. 잔술이 아니었어?
존나 많은데? 얘 무슨 조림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조림입니다. 맛있다. 한국 맛이야.
아,
아. <laughs> 진짜 맛있음. 강추, 강추.
아우 진짜 좋아.
사랑.
아파.
맛있다.
안 된다. 나 오늘 취한다. 두둥. 도시. 김치 냄새 대박인데?
맛있다. 엄청 안 비리고 맛있어.
응.
엄마. 맛있어.
だよね。そうだよね。で、なんだけど、でんでんとかそういうやつはちゃんと見てて、で、 와,
이거다.
이거다.
너무 맛있다.
개 맛있는데?
나 이거 참기름 진짜 레알 존나 맛있어.
진짜 개 맛있어, 진짜.
아, 여기 참기름 넣으면 진짜.
아, 김가루.
이거 소주 한 병 생각이야.
아, 진짜로.
1등. 아, 언니 여기까지.